지금 밝혀진 충격적인 사실. 화려한 조명 아래 늘 미소를 머금고 있던 톱스타 부부 이다해, 세븐씨가 사실은 325억 빌딩 부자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입니다. 여러분, 듣고 계신가요? 이들 부부가 강남과 마포구에 무려 3채의 빌딩을 보유 중이라는 보도 직접 확인했습니다. 우선 이다해 씨가 2022년 5월 강남구 삼성동에 새로 지은 빌딩을 통 크게 현금 160억 원에 법인 명의로 매입했다고 합니다. 대지면적 300.82제곱미터, 지하 2층부터 지상 5층까지 총 7개 층짜리 건물인데 현재 한 대형 엔터테인먼트사가 전층을 빌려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낮에는 화이트톤의 외벽이 햇빛에 반짝이고 밤에는 내부 조명이 꺼진 사이로 섀도우가 선명히 비치는 그 건물, 호화 스튜디오라는 소문이 무성했는데요. 매입가 기준으로 계산해도 임대 수익률이 3%대라니 단순 임대 수익만으로도 연 5억 원은 거뜬히 손에 쥐고 있는 셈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이다해 씨는 이미 2018년에 강남구 신사동에 직접 설계해 시공한 빌딩 한 채도 보유 중입니다. 세 번째, 바로 세븐씨의 건물인데요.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한 지상 5층짜리 건물입니다. 2004년에 매입해 2015년 신축했으며 현재 가치만 약 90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이 빌딩 앞에만 서 있으면 음악이 흥얼거려요라는 주변 상인들의 농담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트렌디한 외관의 대형 카페와 오피스텔이 입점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부부가 언제부터 이런 부동산 갑부로 거듭났을까요? 이다해 씨는 2002년 데뷔 이래 왕꽃 선녀님, 마이걸, 에덴의 동쪽, 추노, 미스 리플리 등 수많은 히트작에 출연하며 탄탄한 연기 내공을 인정받았습니다. 중화권 팬덤까지 확보하며 작품당 출연료가 천정부지로 치솟았던 그 시기, 그녀는 고수익 일감이 들어올 때마다 부동산 전문가 못지않은 직감으로 땅값 오를 곳을 골라낸 것이죠. 세븐씨 또한 2003년 1집 앨범 Just Listen으로 데뷔하죠. 열정 등 히트곡을 연달아 배출하며 아이돌, 솔로 뮤지션의 틀을 넘어 한류 열풍의 선두에 섰습니다. 일본, 중국, 동남아 공연 투어 수입이 어마어마했던 그때 그는 아티스트 수익의 상당 부분을 미래에 쓸모 있을 곳에 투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수 활동이 한창일 때부터 부동산 계약서를 들여다보며 지금이 기회라고 말하던 그의 모습, 목격자 증언도 이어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남습니다. 과연 이 부부, 화려한 외제차와 명품 쇼핑 뒤에 숨겨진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지금껏 알려진 것은 그저 자산가치 높은 건물일 뿐이지만 이 기사 말미에서야 드러난 그들의 숨겨진 계획, 청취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반전은 바로 이겁니다.
빌딩로드 부동산 중개법인 관계자의 비밀 제보에 따르면 세븐, 이다해 씨 부부가 최근 2세채의 빌딩을 담보로 거액의 사회공익 펀드를 조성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소외된 예술가와 청년 창업가를 지원하겠다는 그들의 계획이었죠. 대중에 공개되지 않은 기부 약정서, 피로 얼룩진 문서 원본이 입수됐습니다. 비극이는 문소리 뒤에 숨은 진실, 바로 연예인 기부 프로젝트였습니다. 연예인 부동산 갑부라는 언론의 자극적 헤드라인이 무색할 만큼 세븐, 이다해 씨 부부는 화려한 외관 뒤에 나눔을 감춘 겁니다. 그동안 우리는 셀럽의 사치만을 바라봤지만 이들이 남몰래 준비한 이 비밀 프로젝트는 우리에게 새로운 시선과 진한 여운을 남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강남과 마포의 빌딩 창문 너머로는 청년 예술가들의 꿈이 자라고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가슴이 뭉클해지는 이야기, 그 이면의 드라마가 바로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린 극적 비밀입니다. 여기까지 현장에서 전해드린 기자였습니다.